이게 고객님들께서 다른 쪽에 문의를 했다가 캐피탈 조회를 했다가 저희 쪽으로 넘어오시는 경우가 은근히 있는데, 아셔야 되는 부분이 다른 쪽에 먼저 태우시는 것보다 저희 쪽으로 먼저 조회를 하시면은 안 되시던 분들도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승인율이 훨씬 높아진다는 것만 알아주시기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국민셀카 김원석 팀장입니다. 오늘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께서는요, 이 기대출도 있으시고 신용등급도 너무 낮으신 분이다 보니까 캐피탈 진행이 좀 어려운 부분을 또 겪긴 했었어요. 근데 이분께서도 아시는 게 그 전에 저번 주에 다른 업체를 통해서 조회를 했었는데 캐피탈 진행이 불가하다는 결과를 받으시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저희 국민셀카로 연락을 주신 분이신데요. 저희도 이 이틀 동안 시간을 걸리면서 제휴 업체랑 협의를 정말 잘 본 결과 여유 자금은 따로 나오긴 힘들지만은 전액 할부로 구매는 가능하는 결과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그걸 말씀드리니까 지금 바로 올라오신다고 하시니까 올라오시면은 저랑 같이 차량 진행 상황을 한번 보시도록 하고, 이게 고객님들께서 다른 쪽에 문의를 했다가 캐피탈 조회를 했다가 저희 쪽으로 넘어오시는 경우가 은근히 있는데, 아셔야 되는 부분이 다른 쪽에 먼저 태우시는 것보다 저희 쪽으로 먼저 조회를 하시면은 안 되시던 분들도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승인율이 훨씬 높아진다는 것만 알아주시기 바랄게요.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은 같이 진행 과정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유튜브 국민셀카를 보시고 이렇게 방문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사장님께서 그 전에 뭐 다른 업체에서 신용도 등급도 낮고 기대출도 많다 보니까 이렇게 캐피탈이 부결도 하셨는데, 그래도 저희 쪽으로 문을 주셔서 이렇게 차량 구매까지 전액 할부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는데 소감 한 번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어, 일단 제가 다른 데서도 이제 거절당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기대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였고, 내 차는 꼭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국민셀카라는 유튜브를 보고 이제 문의하고 했는데 상담받은 만큼 이제 친절했고, 오니까 또 너무 친절하게 저 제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 다 친절하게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제 다른 게 또 있다고 하면은 이제 너무 친절하셔서 다음에 또 이용할 수 있으면 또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랑 그 한 삼 일 동안 카톡이랑 유선으로 이렇게 상담을 하시면서 그리고 오늘 차를 이렇게 고르기까지 따로 뭐 불편한 사항은 전혀 없으셨나요?
예, 전혀 없었고요. 제가 이제 물어보는 것마다 이제 친절하게 알려주셨고 거기에 대해 답변 같은 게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이용해 주세요.
예, 저도 꼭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